남성 청바지 꿀조합, 핏감과 스타일, 두 마리 토끼 잡기. 이 청바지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스타일과 편안함을 모두 갖춘 아이템으로 특히 캐주얼한 룩에 잘 어울립니다. 많은 고객님들이 엑스엘 사이즈를 선택했는데 삼십사에서 삼십육 영국 사이즈와 비슷해 착용감이 아주 좋다고 하셨습니다. 또한 두께감이 적당해서 봄과 가을에 입기 딱 좋다는 의견도 많았어요. 디자인은 심플하지만 세련되어 여러가지 스타일링이 가능해 활용도가 높답니다. 이 청바지 하나로 멋진 데일리 룩을 완성할 수 있어요. 이 남성 슬림 바이커 찢어진 긴 데님 바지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입니다. 많은 분들이 이 청바지를 입어본 후 핏이 놀랍고 편안한 착용감이라고 극찬하셨습니다. 특히 신축성이 좋아서 활동하기에도 아주 좋답니다. 다양한 캐주얼 룩에 잘 어울리며 세탁 후에도 변형 없이 깔끔하게 유지된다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. 봄과 가을에 입기 딱 좋은 이 바지, 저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포켓 디자인도 실용적이라 더욱 만족스럽습니다. 스타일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아이템이에요. 아메리칸 빈티지 블루 헐렁한 청바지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아들이 입어본 후 품질이 최고라며 흥분하더라고요. 편안한 착용감 덕분에 일상적인 캐주얼 룩에 잘 어울리고 사계절 내내 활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 특히 streetwear와 스케이트보드 스타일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어요. 허리가 헐렁한 디자인이 멋스러우면서도 활동하기 편해서 자주 손이 가는 바지가 될 것 같습니다. 스타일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데님 팬츠로 패션 아이템으로도 손색이 없답니다.